안 딸려왔나 보네.
드리머의 뿌리.
아, 육척봉? 뭐야? <clears throat> 한숨 자고 갈까요?
오, 여기, 네, 여기 물 마시니까 마나가 차네요.
침대. 오,
마나가 없지만.
마나가 없죠. <laughs> 마나가 차는 물. 아, 다 없어졌어.
오, 물을 마시면 스태미나가 점차 회복되고 화상 효과가 제거됩니다. 아, 이거 원래 그런 거고.
마나 영 점 일오 회복.
레이라인의 물.
이게 뭐야? 오,
마나 소모 감소, 마나 회복. 저, 어, 잠깐만. 마법 배우실?
어, 어디, 어디?
띠띠띠. 수정에 손을 대면 된대요.
어, 가방 여기 있네?
오, 마나 변환이 있네. 각 포인트마다 최대 체력이 마이너스 오 감소하고 최대 스태미나가 오 감소합니다.
<laughs> 잠, 잠시만. 탱커인데 스태미너랑 마나 교환하라고?
어, 얼마나 빼야 되지? 그러면은 팔십?
오십?
팔십?
팔십? 뭐, 마, 마, 마법사 하시겠습니까?
팔십 잡으면 팔십, 팔십, 팔십. 어, 그러겠습니다. 그, 궁, <laughs> 화살 있으면 화살 쏘고, 마나 있으면 마나 던지고.
음, 마, 마궁수.
Feel free to use one of our boats to return to the surface.
아, 팔십, 팔십, 팔십을 해야 되나? 더 극단적으로 갈까요?
뭐, 하고 싶은 대로 뭐.
음, 그러면은 우리가 그 체력이랑 스태미나 올려주는 게 몇 올려준댔죠? 걔네가? 그 스킬로?
이십오 정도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백육십, 육십, 육십. 한번 <laughs> 적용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laughs>
아, 남잔 빠꾸 없지. 불꽃 습득했습니다.
오,
음, 불의 문장. 불의 문장을 배웠어요.
마법사. 한번 시전?
어, 잠시만요.
화염석.
얘를 Q.
아, 이건 passive skill이야?
<laughs>
음.
나도 일 바꿀까? 일? 일 하면 이십 되긴 하네.
So, if you be the first time you gain mana, you will gain your first spell, the Spark.
마법 탱커는 좀 별로겠지?
<laughs> 불꽃, 마나 소모 오.
Feel free to use one of our boats to return to the surface.
이 spell은 모닥불을 피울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뭐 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마법사면?
Feel free to use one of our boats to return to the surface.
주문서 이런 거 사야 되나?
어, 화염석이 필요하다네요?
화염석? 연금술 키트? 화염석은 안 파네.
아, 화염석이 있으면은 불의 문장 저거를 쓸 수가 있고, 화염석 없이 이거 쓸 수 있어요.
음, 그게 뭐야?
에서 나왔는데, 그 화염석 써서 불 문자 같은 거 쫙 깔면은 이게 세져요.
음,
지금은 모르겠네. 넷째 감시자?
Feel free to use one of our boats to return to the surface.
나가는 곳이고 여긴?
마나석을, 마나석을 팔아야 되나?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좋지 않나? 마법사긴 한데 그래도. <laughs>
연금술 레시피가 좀 많아서,
딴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음,
Welcome. I, mana. If you wish to recharge your reserves of
일단,
음식을 먹는 게 좋다.
mana, you can rest to recharge mana, but be well, you
휴식을 취해라.
오, 혈거인 지팡이, 마나 소모 마이너스 십?
are the holy mission and the welcome. To cast spells frequently, I advise you to wear light headgear.
근데 지금 이걸 낀다 해도, 어, 내가 공격이 안 되는데?
이게 뭐야?
근접 공격인가, 이거?
Well,
Welcome. Bow your head in respect, for you have come to the end of a ley line.
어, 어허. 길 하나 있고.
그,
네네.
실버, 사 실버만 <laughs> 빌려주실래요?
<laughs> 뭐 뭔데요?
소염방사라는 스킬이 오십 실버라고.
얼마?
아, 실버 있으면 삽니다.
아, 낭낭이 넣어주셨네.
Welcome, never under. If you wish to learn the most complex of spells, seek out rune magic.
버그에서 룬마법을 찾아라? 음,
Welcome, mage. Listen to me.
마법사가 생겼구만.
화염방사. 어,
궁금하다.
그 랜턴이 있어야 합니다.
예?
랜턴이 있으면 화염방사를 쓸 수 있어요.
So, if you be the first time you gain mana, you will gain your first
아, <laughs>
돌다 보면 죽겠죠.
spell.
일단 어,
Feel free to use one of our boats to return to the surface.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거는 요, 요런 게 있다.
한숨 자고 갑시다. 체력 좀 회복하고.
한숨.
어우야.
어디가, 어, 개빠, <laughs> 개빠르네.
<laughs>
날다람쥐세요?
<laughs>
어, 이거 안 자지는데?
아, 근데 장식이야? 에이, 에반데?
Magic is the weapon of a patient warrior.
아, 이 아저씨는 냉기 마법. 어, 안 깔, 안 깔린, 아, 되, 되,
여긴 뭐 습, 습격 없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마을 판정일 것 같은데?
없다. 나이스.
오케이.
하고 이쯤? 아홉 시간?
아홉 시간?
굿. 마법사 하면 돈 많이 들 것 같긴 한데 괜찮겠지 뭐.
일단 열심히 주워 볼게요.
<laughs>
<laughs> 일단 혈거인 지팡이로 한 십 년 정도 써야 되니까 관리 잘해야겠다.
좋습니다.
<laughs>
Perfect.
음, 여기 물 맛있다.
그쵸. 아, 달다. 음흠. <laughs> 뭔가 거적대기 입고 있으니까 진짜 마법사 같네. 회색이 간달프 느낌?
아직 뉴비 뉴비.
아, <laughs>
아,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길을 길 하나 있긴 하던데 길 두 개 봤습니다 일단.
음,
음, 탱커 해야지.
아, 탱커가 낭만 있긴 한데 저야 뭐 게임을 <laughs> 잘 못하니까 <laughs> 뒤에, 뒤에서 응원봉이라도 이렇게 반짝이는 야광봉이라도 흔들어야. 아, 오.
티라노 어디 갔어?
어우, 씨, 여기 조심해야겠다. 그리머 뿌리.
키버섯? 어, 뒤에.
어, 적, 적.
오케이.
용용, 용용이, 용용이.
아, 너무 좁은데? 공간?
아,
아, 아, 아, 우와, 반피, 반피.
짤일밖에 안 들어가네. 좆됐다, 이거. 필이다.
마법까지 쓴다고? 장난하나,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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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안 들어가는데요?
누, 누웠습니다.
잠깐만.
이상한 데미지가.
제가, 제가, 잠깐만. 아, 어그로 끌고,
사람이 공룡을 이길 수 없긴 하죠.
샷! 반재주 만들어가지고, 이거. 뛰어, 쟤 뛰어온다, 뛰어온다.
나, 나, 나이스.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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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뛰어요, 뛰어요. 뭐야. 오우, 쉣!
그
나 따라오는구나. 마을까지 들어온다고?
마을 가면 해주지 않을까?
지켜주겠죠?
마법사가.
첫째 형님들이 지켜주겠죠?
그래도 동료인데, 마법사 신참인데.
아저씨, 전혀 쳐다도 안 보네.
어?
와, 입 싹 닫네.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도망가지, 이거?
나이스.
상자 까고 있죠, 지금.
어, 어, 어떻게 알았지?
혹은 지금 <laughs> 영영 생선이 갈림길에 있는데.
<laughs>
어그로가 안 풀려요. 와, 됐다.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가는 중입니다.
잠깐만. 아, 어? 어그로 빠졌나? 빠졌다.
어항?
용용이 마법 배우려고 하는데요?
심지어 마법 쓰는 용룡인데 어디 갔지?
<laughs> 제 지금 수정 만지러 가고 있는데?
<laughs>
<laughs> 아, 냉기 마법은 있으니까 불마법 배우겠다. 아, 하긴.
쉽지 않네. 어떻게, 어떻게 잡지? 일단 덫 하나 깔겠습니다. 요쪽?
음,
덫 깔고.
개웃기네. 아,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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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못 같은 거 있어요?
어, 어, 어? 곡, 곡, 곡괭이 펀치.
오, 딜 들어가나?
아, 일회용이야? 씨. 음.
야, 좀 가봐.
메인 보스 같은데, 이거?
가봐. 보스라고요? 얘 한 마리가 아니잖아요.
데미지,
아까도 있었는데.
그랬나? 데미지가 하나도 안 박히는 거 보면 이상하네.
어, 쟤, 쟤 뭐 혼란 같은 거 들어간 것 같은데?
디버프 일단 걸긴 했습니다. 덫으로.
아, 근데 제가 뭘 할 수 있죠?
<laughs> 저, 저, 저 좀, 저, 저 좀 도움.
<laughs> 아까 마법을 걸어도 안 되고.
하, 화염방사라도?
화염방사 매겨봤는데 안 달던데요?
<laughs>
아, 그 랜턴, 랜턴 바닥에 떨궈주세요.
네.
랜턴 바닥에 떨궈주시면 제가 랜턴을 주워서. 개빠르네 진짜 이씨.
<laughs>
저거 타고 다니고 싶다. 스톤에이지.
메이지. 어디야?
오케이.
나이스. 안 쫓아오나? 아니, 쫓아오네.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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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어어, 여, 랜턴.
랜턴.
어, 버렸어, 버렸어.
오케이. 나 따라오려나?
오, 오, 그.
어, 랜턴 손에 쥐고.
음, 도, 도움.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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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뛰는 중? 아, 이- 누웠네.
뒤, 뒤, 뒤.
안 누웠, 아, 누웠어요?
네.
어휴. 하차.
<laughs>
하차.
데미지가 말이 안 돼. 뭐 하는 놈이야, 이거.
안 들어간다, 씨. 어, 불 붙네. 짤딜이 들어가네. 여러 번 해야겠다.
그거, 아,
오, 딜 들어가요. 잡겠다, 잡겠다.
사, 살려줘요.
잘하면 잡겠다.
<laughs>
잠깐만, 어디, 어디에요? 여기에요?
위에, 위에, 네.
여기에요?
이, 이 옆에. 나이.
아씨, 잠깐만, 한 바퀴만 더.
<laughs> 어? 얘 잘 박히는데, 마법사?
괜찮은데요? 그 상성인가 보다.
짤짤하네. 음. 검은 씨, 하나도 안 박히던데.
아, 스태미나.
<laughs> 마력몰빵 했더니 스태미나가 딸리네.
<laughs> 얼마나 마력했습니까? 몇 깎았어?
그 스태미나랑 체력 육십 깎았어요.
와.
어딨지? 아, 그 어그로 살짝?
오케이. 설마 나도 불 입나?
아, 마법 쓰면 안 된대.
오케이. 어, 막 내리고. 그, 그, 튀튀. 가방 벗고. 전투 모드.
아, 나도 가방 벗자. 어, 따라오네. 어, 그리고 딜 들어간다. 유의미하네요.
할만합니다. 뭐 얼마나 좋은 걸 줄진 모르겠는데.
반피. 지금 반피.
어우씨. 어그로. 바뀌네.
아, 좆됐다. 으, 그만 꺼, 불 꺼.
<laughs> 시전하면 못 끄나요? 이 도트들 때문에 어그로가 저기로 가네.
그러네요. 어, 그러면은 마나 좀 아끼면서
음, 네네. 꺼졌다.
좀 효율, 효율, 마나 효율로
오케이.
꺼졌으니까.
그만 가. 그만 가.
아, 빠르다.
오씨.
제가 여기서 한번 꺾을게요.
네.
이렇게.
때려도 개무시하네 날.
오나?
어그로.
여기서 이렇게.
얼굴은 어그로가 난데 다리는 딴 놈이야.
우씨.
와, 쎄, 쎄. 질 좋아. 어! 아니, 마, 마법은.
해꺼, 해꺼.
<laughs> 눕.
야, 해봐. 해봐. 에헤이.
어, 나이스.
아따. 하.
아, 한 마리 한 마리가 쉽지가 않아.
날고기, 레이라인의 산물, 비늘가죽, 서리가루, 포식자의 뼈, 푸른고래.
이름 뭐야? 빙하 토아노사우루스? 음.
와, 가방, 가방. 가방 주스러 가야지. 하, 이게 된다잉.
Feel free to use one of our boats to return to the surface.
마법이 약점인가 보네, 씨.
<laughs> 불마법, 물리.
아우, 힘들어.
음, 허리가루. 이거 뭔가 비싸 보이는데?
어, 근데 뭐 좀 네임밸류 있는 아이템은 안 떴어요. 레이라인의 산물?
몹인가?
음, 이게 다른 쪽에서도 한 마리 있었죠.
음.
그 우리 여기 말고 그
어우씨.
저기 문 따고 들어가는 길 뒤쪽으로 거기도 한 마리 있었죠.
음.
내리막 다시 한번 가볼까요? 아까 거기?
거기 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봤을 때.
아, 일단 비늘 가죽이라는 걸
이미 다.
Feel free to use one of our boats to return to the
얻었는데
네.
surface.
어, 장비 같은 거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로 갈까요? 여기밖에 없는데. 체르소니즈?
돌아가는 거네.
음. 마을 복귀 한번 찍긴 해야 되는데. 음, 많아져서.
일단 그럼 마을 복귀 한번 하고 화장실을 한번
음.
물도 좀 채우고.
또 어디야, 씨.
어, 이거 어디야? 아, 여기서 죽으면은 감옥 갑니다.
예?
제가 <laughs> 죽음 경험치가 많다 보니까 이- <laughs> 여기저기서 다 죽어봤는데 저 정면에 보이는 저기 있잖아요.
<laughs> 위험한데? 뭐야?
정면에 보이는 건물?
아, 네.
저게
교도소인가?
벤데블 요새입니다.
음. 아몰라이트? 아, 곡괭이가 없다. 아, 그.
어? 뭐 별거 아닌 거겠죠.
음.
아몰라이트
어, 옆에 짱짱한 친구 한 명.
에넘입니다. 뭐 화염방 사면 죽겠죠.
좋습니다. 마법 든든하네. 그냥 국밥이야.
깔깍이면 뭐 <laughs>
오, 잠시만. 방패, 무기.
개쎄 보이는데요?
<laughs>
혹시 방패 드랍 하나?
그럼 좋긴 한데.
열 개요 그러면. 아, 어그로가 나네.
그러고 어그로 끌고 있습니다. 맞고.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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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리.
댐.
일단 바뀌긴 한.
도트댐 때문에 저네요. 어그로가 자꾸.
마법사 어그로 안 좋은데?
어? 괜찮을지도?
그런가?
저 여기서 그냥 구르면 되잖아요. 오씨!
오. 아, 아, 가방, 가방.
미리 굴러야 되는구나. 구르는 중에도 많네.
전투할 때 무조건 가방을 버려야겠다.
와봐, 와봐.
오야, 씨.
조심.
어? 어? 마법하면
아, 잠깐만. 아이템 내구도가 부족하다고? 랜턴 기름 다 떨어졌나? 잠시만요. 금방.
오케이.
아, 기름, 기름. 아, 이거 기름을 많이 갖고 있어야 되네. 잠깐만.
와, 와, 와.
됐고.
와! 아, 누웠습니다.
잠깐,
쉽지 않네, 스태미너.
어디 누웠지? 아, 씨. 크게 돌아야겠다.
아우, 존나 세, 그냥. 아까 공룡이랑 싸운다고 피가 없네. 나이스. 도로 끌, 도로 끌겠습니다. 어, 불 안, 아, 오케이.
아, 다운.
불도구나.
어, 놔두면 죽겠는데요?
살살 구슬리면 나이스.
그렇지. 어, 방패 떨궜다.
나이스.
나이스.
내 손을 잡아. 아, 방패 공봉?
아프다.
왜 방, 방, 방어군 왜 안 줘?
나이스한데요?
이렇게 좋은 거 입고 있는데.
방패 좋은 거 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야무지다.
이 정도는 돼야지.
방패가 그 전신에 걸친 거 다 팔아도 방패값 못 하겠는데요?
<laughs>
아, 그 혹시 기름 남는 거 있으세요?
음,
이거 화염방사가 랜턴 내구도를 쓰네요.
여기 있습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 내가 줄 거는 음, 뭐가 없네.
말 갑시다, 뭐.
어, 잠깐만요. 이거 이거 한 입?
방파만 해도 개꿀이구만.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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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
응?
이거 스태미나래요.
음, 나이스. 아, 든든한데? 방패 하나로.
어, 잠깐만. 방패 뒤에서 화염을 내뿜는 나.
이 정도면 뭐, 조합 짱인데?
제법 제법 젠틀한데? 그 뭐 도적 따위.
전방 늑대.
전혀 무섭지 않은데? 오, 건방. 오, 뭐야, 이 사람. 갑자기 건실해졌어.
어, 뭐야. 앞에, 앞에 늑대 두 마리.
늑대들.
이제 뭐 두렵지가 않다. 들어와. 똥개 길들이기.
아!
어?
참나. 뒤로 어그로가 바로 끌렸는데요?
어, 잠시만, 이건 좀. 어?
<laughs> 겁나 뛴다. 되겠나? 되나? 되나? 되나?
아우.
뛰뛰뛰뛰뛰.
개빠르네, 똥개들. 아이씨.
잘 뛴다. 개들, 개들 너무 잘 뛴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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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오우.
오!
나이스.
살았어, 살았어? 아니네.
뭐야. 아. 아, 그, 그.
아, 어그로가 일로 오면 안 되는데. 가방 벗고.
이 새끼하고. 한 대.
큐.
나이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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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한 명 불 입었다.
하이차.
한 명 잡았습니다. 한 대. 두 대.
아, 나이스. 이게 내 건가?
아우.
음. 아, <laughs> 이 누더기 좀 있으면 깨지겠는데요?
아이고. 빨리 집 가서 수리하고.
자면서 수리 좀 하고.
별거 아니라고 말하자마자 개같이 털렸네.
그니까요. 괜찮다고 하자마자 처맞기.
<laughs>
아, 오케이. 음, <laughs> 닭 구워 먹을까?
아, 한 번 봐줬다.
여기가 벤데블 요새에서
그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음,
그
여기로 북쪽으로 가야겠네.
벤데블 요사가 저기니까 네, 그 요새 등지고 직진. 어, 그쪽?
여기로 쭉 가면 바로 그거 아닙니까?
음, 북, 네, 북에 서로 가면 됩니다. 북에 서.
뭐지 여긴 또.
아, 진짜 <laughs> 호기심 대마왕.
아, 여기 여기 여긴 좀 큰데 다음에
이거 뭐죠?
입구가 있네.
이름, 이름만, 이름만. 홀리 미션 컴플럭스 패스.
들어도 모르겠다.
아, 그놈의 conflux는.